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로 이 녀석은 오늘 리뷰해볼 상품인데 피카츄 VMAX 한정판 special gift 카드가 들어있대요. 이게 첵스초코하고 포켓몬이 같이 이렇게 제작을 했다는데 확실히 저는 이게 너무 특별한 일러스트라서 지금 이거를 이 시리얼 이거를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만약에 끝나면은 이거는 진짜 얻기가 힘들어지는 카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카드를 갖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구하느라 힘들었는데 드디어 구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가로 세로 포켓몬 이름 맞추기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 포켓몬 이름 맞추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잠시. 리본 모양의 더듬이를 가졌고 리본으로 기분을 할 수 있다. 님피아죠. 그러면 여기에 님피아 그리고 이제 세로 1번은 신호신화에서 모든 세계를 창조했다고 묘시되는 환상의 포켓몬이다. 아르세우스. 아르세우스. 꼭 가로 2번 태어날 때부터 꼬리에 불꽃이 타오르고 리자드의 진화 전 모습이면은 파이리. 파이리. 세로 2번 공간을 뒤트는 링으로 모든 것을 멀리 떨어진 곳으로 날려버릴 수 있다. 후파죠. 어디 보자. 후파. 피추가 최종 진화한 모습이며 긴 꼬리로 공기 중에 전기를 모은다니까 피추가 진화하면 피카츄? 피카츄가 진화하면 라이츄니까 라이츄를 여기다가 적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로 3번 지상 1400m까지 날개를 사용해 날 수 있는 불꽃 비행타입 포켓몬 리자몽인 것 같은데 여기가 파일이었으니까 리자몽 되겠네요. 4번 날개를 치면 40일 동안 폭풍우가 계속된다고 전해지는 전설의 포켓몬. 왠지 바람하면 생각나는 포켓몬인데 이게 맞나 모르겠어요. 루기아인 것 같은데 여기에 마지막에 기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이 세로 4번에 일단 세로 5번에서 맨 마지막 글자에 기가 들어가는 포켓몬이 있겠네요. 이제 이 세로 4번에 보면은 번개가 떨어지는 것 같은 스피드로 적에게 접근한다고 알려진 환상의 포켓몬이니까 제라오라. 여기는 라이츄니까 제라오라 되겠네요. 마지막 세로 5번 태어날 때부터 딱딱한 등껍질을 가졌으며 어니부기로 진화한다니까 어니부기 전에는 꼬부기, 꼬부기 그러니까 여기 루기아가 들어가는 게 맞겠죠. 자, 일단은 조금 머리를 써야 하는 이 포켓몬 퀴즈는 드디어 끝났고, 이제 저도 사실 구한 지 꽤 됐는데 일부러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안 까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옛날하고 봉지가 바뀌었잖아. 아무튼 요거는 맨 처음부터 나와 있었던 기존 첵스초코. 그리고 저 이번에 제가 이거 처음 보는데 오고로 만든 첵스초코 레인보우. 저 이거 되게 <clears throat> 먹어보고 싶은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좀 궁금하긴 했어요. 응? 여기에 피카츄 VMAX가 들어있는데요. 그 뒤에 나중에 나올 포켓몬 카드 게임 스타트 덱인가봐요. 그리고 백조 포켓몬 카드 배틀 덱 스타트? 근데 뭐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clears throat> 피카츄 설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 충전텔. 자신의 trash에서 번개 에너지를 3장까지 선택해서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에게 붙이는데, 그걸 얘로 선정하면은 이미 한 개가 붙어있으니까 3개가 더 붙으면은 거다의 번개를 다음 턴에 바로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도 계속 기절하기 전까지 계속 계속 거다의 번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약간 사기적인 기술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무튼 저 이 카드 되게 마음에 들고 여러분들도 이거 꼭 구하시길 바랄게요. 진짜 강추합니다. 강력 추천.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